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짠그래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면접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. 면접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질문 네 가지를 준비해 왔어요. 보통 면접 준비를 하실 때 예상 질문들을 많이 가져와서 모의 면접을 통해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여러 가지 질문들을 공부하는 데는 좋은 방법이지만 결국 면접의 핵심 질문들을 잘 대답해야 저는 좋은 스코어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걸 가져와 봤어요. 음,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핵심 질문은 제가 학교에서 모의 면접 캠프를 갔을 때 거기서 지에스 홈쇼핑 인사 담당자분께서 가르쳐 주신 거고요. 그분께서 저한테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격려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그때 이 틀을 잘 잡은 것 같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거의 모든 인성 면접에서 하게 되는 자기소개입니다. 여러 가지 버전으로 준비할 수 있는데요. 이 일 번 자기소개 같은 경우에는 어, 역량적인 부분 말고 살아온 얘기 위주로 준비를 많이 했었어요. 아니면은 오늘의 각오 정도로 짧게 끊는 게 저는 이 자기소개의 가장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자기소개 있잖아요. 어, 저는 이러한 역량을 기르려고 이런 활동을 했고 이런 활동을 기반으로 해서 이 기업에 기여하겠다, 이런 대답이 있는 반면에 어, 제가 살아온 환경은 이러이러하고 그 경험 속에서 이런 걸 배웠다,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어, 이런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 기업에 기여하겠다, 이런 식으로 조금 바꿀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일부러 역량 중심의 자기소개가 아니라 인간미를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자기소개를 많이 준비했던 것 같아요. 자기소개를 역량 중심으로 하지 않은 이유는 이 자기소개 이후에도 역량에 대해서 어필할 부분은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. 어, 사람다운 이미지를 먼저 심어주고 그 다음에 역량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두 번째 질문은 지원 동기입니다. 어, 지원 동기 같은 경우에는 모든 지원자들이 거의 다 준비해 가시죠. 뭐 여러 스타일이 이것도 있을 수 있는데 산업에 대한 지원 동기와 그 회사에 대한 지원 동기를 섞어서 만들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산업에 대한 동기는 뭐 당연히 석유화학 아니면은 뭐 금융권 이런 식으로 왜 이 산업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요. 그리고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은행이 있어요. 근데 국민은행, 우리은행, 기업은행 뭐 이렇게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기업은행 인사 담당자가 어, 왜 국민은행 가시지 왜 기업은행 오셨어요? 했을 때 명확하게 대답을 할 수 있어야지 정말 잘된 지원 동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직무 선택 이유인데요. 왜 이 직무를 선택했는지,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무직군이나 일반 직군 이런 식으로 뽑는데요. 거기서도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고 어, 자신 있는 직무에 대해서 어, 이 일을 하고 싶고 왜 이 직무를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명확히 얘기해 주는 것도 어, 좋은 스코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직무를 선택한 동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수반하는 본인의 강점을 얘기하면서 이해를 면접관한테 시키는 거죠. 특히나 이거는 사기업에서 결정적인 저는 역할이라고 봐요. 산업군도 중요하지만 이 직무에 대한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잘 준비해 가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왜 뽑아야 하는지, 나를 왜 뽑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필살기로 준비해 가야 되는 거예요. 보통은 이제 두 가지 이유로 저는 대답을 했는데, 성격적인 이유 하나와 그리고 직무 역량에 대한 내용을 하나 했어요. 사람들은 어, 이 지원 동기라든지 자기소개 같은 게 잘 됐다고 생각하면 끝이라고 생각해요. 어, 당신 그럼 왜, 진짜 왜 뽑아야 돼요? 했을 때 말문이 막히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런 필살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준비해 가시는 게 좋고요. 이 네 가지 질문이 다 나올 수도 있지만 보통은 혼합해서 나온다든지, 예를 들어서 자기소개랑 지원 동기를 동시에 말한다든지 지원 동기랑 직무 선택 이유를 동시에 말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이 네 가지 질문을 잘 준비해 갔을 경우에는 사실 이어붙이기가 되는 거죠. 이제 자기소개를 했다가 지원 동기 이렇게 붙였다가 십 초 버전 했다가 삼십 초 버전으로 만들었다가, 이런 식으로 네 가지 질문에 대해서만 준비하시면 사실 면접 준비 저는 끝났다고 생각해요. 여기를 벗어나는 질문들은 개인적인 경험에 대한 질문이거나 아니면 가치관 이런 건데, 사실 그런 것들은 질문을 듣고 생각해서 답변할 수 있는 거죠. 하지만 이 지원 동기나 자기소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잘 준비해서 어, 먹잇감을 던져주는 어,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. 사실 후속 질문들도 뻔할 수밖에 없어요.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 영상이 좀 긴 것 같아가지고 요 네 가지 질문 정도 말씀드리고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